전설 마법으로 서큐버스들을 토벌하는 만화.
마술사 페어렌, 넌 해고다.
자, 잠시만. 시골에 아프신 어머니가 계셔? 생활비가 필요하다고.
그딴 건 나도 알아. 하지만 넌 도움이 너무 안 돼.
그건 그렇지만.
모든 모험자가 동경하는 최종 미궁인 마왕성. 그곳의 제일 층 보스 서큐버스 삼자매에게 오연패 중인 오늘의 주인공 페어렌. 해고당하지 않기 위해 대책을 생각하던 주인공.
거기 잠깐 서두르면 안 될세.
우악, 할머니.
미안하네, 덕분에 살았어. 응. 자, 자네 음탕한 생각을 하고 있었구먼. 자네의 음탕함은 백년에 한 명 수준의 인재일세. 구해준 은혜도 있으니 이 팔찌를 주마.
어라, 안 벗겨져?
그렇게 이상한 할머니한테 의문의 팔찌를 얻게 됨. 마왕성 토벌 당일 평소와 같이 털리고 있는데
이제 그만 포기하는 편이 좋지 않겠어? 초어전 마술사 씨.
그때 주인공이 받은 팔찌가 멋대로 발동하게 되는데.